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쓰티비입니다. 여러분 요즘에는 간편함과 건강 둘 다 챙길 수 있는 문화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들 간편하게 그리고 건강도 챙기고 할 수 있는 그러한 식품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는데요. 오늘도 그러한 제품 중에 하나인 스무디, 과일 스무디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과일이라고 하면 우리 몸에 좋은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과일은 적당한 양을 먹으면 우리 몸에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꾸준히 조금씩 섭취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 그거, 그걸 매번 과일을 사서 드시기에도 솔직히 좀 귀찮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과일을 한 번에 갈아 먹을 수 있는 스무디 킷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스무디 킷은 포만감, 영양, 그리고 맛 세 가지 밸런스를 다 맞췄다고 합니다. 그리고 평소에 손질하기 귀찮은 그러한 과일들을 아주 쉽게 먹을 수 있게 손질해서 넣었다고 하고요. 건강을 위해서 설탕 그리고 시럽을 아예 넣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급속 냉동으로 과일의 영양 손실을 최소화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스무디 킷이 어떻게 먹고 어떤 맛이 나는지 그리고 어떻게 다양한 맛이 있는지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 다 같이 보시죠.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파이토컬의 스무디킷 삼 종 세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맛이 총 세 가지인데요. 바나나 너츠와 케일그린 그리고 파이브베리 이 세 가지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골라 먹을 수 있는 재미가 있고요. 한 끼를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데요. 저는 바나나 너츠를 먹어보겠습니다. 파이토컬이 독자적 레시피로 개발한 스무디킷. 저는 바나나 너츠를 먹어봤는데요. 여기 보시면 물 붓는 선까지 물을 부어주시고 섞어주시면 돼요. 견과류가 정말 많이 들어있어서 포만감이 엄청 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손질하기 어려운 과일과 야채들이 손질돼서 들어있기 때문에 정말 간편하게 믹서기로 돌리기만 하면 한 끼가 완성됩니다. 간편하게 드신다고 모닝빵, 뭐 시리얼이라던가 단백질바 이렇게 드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렇게 먹는 것보다 스무디킷 섭취를 했을 경우에 나트륨 섭취가 약 이십이 배가 감소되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정말 우리 몸에 건강한 재료들만 들어가서 그런 거겠죠? 믹서기로 갈고 남은 것들은 물에 한번 섞어서 다 먹었습니다. 짠! 저의 간편하고 맛있는 식사입니다. 스무디킷과 함께 먹으니까 포만감이 더해져서 다른 것들을 덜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과식을 하지 않게 된다는 점도 굉장한 장점인 것 같습니다. 스무디킷의 링크는 아래 더보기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